2026년 대한민국 군용 모터사이클 시장에 새롭게 등장한 혁신적인 모델, 바로 All New XKM 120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강력한 퍼포먼스와 전술 운용 효율성까지 모두 갖춘 최신 군용 모터사이클 XKM 120의 모든 것을 여러분께 소개합니다. XKM 120은 현대전의 다양한 작전 환경을 고려하여 개발된 차세대 군용 바이크입니다. 산악, 사막, 도시지역, 그리고 험준한 비포장 도로까지 어떠한 지형에서도 탁월한 기동성을 발휘하는 것이 이 모델의 가장 큰 특징입니다. 전체 프레임은 군사작전에 최적화된 경량 알루미늄 합금으로 제작되어 내구성과 경량성을 동시에 확보했으며 강력한 토크를 자랑하는 수랭식 120cc급 엔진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이번 모델의 또 다른 특징은 소음 최소화 기술입니다. 스텔스 기능이 중요한 정찰 및 통신작전에 적합하도록 소음 억제 머플러가 적용되어 적 지역에서도 은밀한 이동이 가능합니다. 또한 군용 암전작전에 대비한 야간 적외선 조명 모드, 적외선 반사율을 낮춘 무광 택티컬 페인트가 적용되어 위장 효과를 극대화했습니다. 군수 지원과 유지관리 측면에서도 XKM 120은 진보된 시스템을 갖추고 있습니다. 모든 부품은 모듈화 설계가 적용되어 부대 내 정비가 빠르고 간편하며 통합 전자 진단 시스템으로 정비 병력이 실시간으로 상태를 점검하고 유지보수 일정을 효율적으로 관리할 수 있도록 돕습니다. 또한 디지털 계기판에는 GPS 기반 작전 위치 확인 시스템과 내부 통신 장비와 연동된 무전기 인터페이스가 기본 탑재되어 있으며 헬멧 헤드업 디스플레이 연동도 지원합니다. 이는 실시간 명령 수신 및 경로 안내가 가능해 기동 중에도 병력이 집중력을 잃지 않고 작전을 수행할 수 있게 해줍니다. 현장에서의 안정성을 고려해 설계된 서스펜션 시스템은 전륜의 조절식 telescopic 포크, 후륜에는 복수형 rear shock absorber가 장착되어 고속 주행이나 장애물 통과 시에도 탑승자의 충격을 최소화해줍니다. 타이어는 군용 special rugged 타입으로 펑크 방지 기술이 적용되어 장시간 작전에도 높은 신뢰도를 자랑합니다. 탑재된 무장 플랫폼도 주목할 만합니다. 기본형에는 후면 기관총 거치대 및 양측 무기 장착 레일이 제공되어 다양한 임무 장비를 탑재할 수 있습니다. 필요시에는 소총 고정대, 폭발물 운반 장비, 무인 정찰 드론 발사 장치도 연동이 가능합니다. 이처럼 XKM120은 단순한 바이크가 아닌 다목적 전술 장비 운반 플랫폼 역할도 수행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병사 1인이 운용 가능하도록 설계된 이 모델은 기동성, 전술성, 유연성이라는 세 가지 키워드를 모두 만족시킵니다. 특히 특수전부대, 정찰부대, 통신부대에 최적화된 운용 성능을 보여주며 야지 기동 시에도 놀라운 접지력과 회피 능력을 갖추고 있습니다. 연료 효율성 또한 눈에 띄는 부분입니다. 고효율 연료 분사 시스템과 전자식 엔진 제어 장치가 결합돼 기존 모델보다 연비가 약 15% 향상되었습니다. 작전 반경이 넓어졌다는 것은 결국 병력이 더 먼 거리까지 자급자족 형태로 작전을 수행할 수 있다는 뜻입니다. 방수 성능도 군용 장비답게 우수합니다. 엔진 및 전자부품에 IP67 등급 방수 처리가 되어 있으며 0.5m 깊이의 물길도 무리 없이 주행이 가능합니다. 비, 눈, 진흙 등 어떤 환경에서도 정상 작동을 보장하는 이 신형 XKM120은 혹독한 야전 환경을 완벽히 견디는 전천후 군용 모터입니다. 마지막으로 병력의 피로를 최소화하는 인체공학적 시트 디자인과 조작계 배치 또한 큰 장점입니다. 장시간 주행에도 안정적인 자세를 유지할 수 있도록 설계된 시트는 다양한 체형의 병사들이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도록 조절 기능까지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렇듯 2026년형 XKM120은 단순한 이동수단을 넘어서 미래 전장에서 병력의 생존성과 작전 능력을 극대화하는 핵심 장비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실전 테스트와 전력화가 순차적으로 진행되며 앞으로 더 다양한 운용 방식이 연구될 예정입니다. 오늘 영상이 흥미로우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며 앞으로도 다양한 군용 장비 소식을 가장 빠르게 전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